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형소나무 전정을 하고 있는데요. 뒤에 보이시는 녀석이고요. 같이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정 전의 모습인데요. 총 5개의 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측지 배치는 10십자로 배치를 했어요. 그리고 근경은 20점이고요. 높이는 1.8m, 미니 정원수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전정을 한 후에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영상 촬영을 해봅니다. 지금 그 주간에 붙여서 가지들을 지금 솎아낼 건데요. 전정 후의 모습하고 지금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밑에 열십자로 양쪽으로, 그 다음에 위에 두 개의 단을 이렇게 배치를 하고 위에 머리를 하나 만들고요. 이런 모양인데요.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정을 마쳤습니다. 처음 보실 때와 전정 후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1단 근부에 있던 첫 번째 단을 희생지로 제거를 했고요. 제거를 하고 4개의 단으로 삼각 구도를 맞춰서 4개의 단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름판을 등에다 하나 달았고요. 위에 올라와서 양쪽으로 펼쳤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펼쳐서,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철이라 뭐 강하게 전지는 못하고 내년 여름에 이제 순치기 할 때 그때 마무리를 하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여기가 직간으로 올라와서 고기 들어가 가지고 살짝 고기 들어가긴 했지만 거의 직간형이 돼 버렸어요. 첫 번째 단이. 그래서 그게 조금 흠이네요. 그 부분을 좀 개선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도 제가 때를 놓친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그래서 소나무는 첫 곡이 굉장히 중요한데 첫 곡이 너무 밋밋해요. 그래서 그게 좀 단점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좀 차별화를 시켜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